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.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과 논쟁하기 시작하였다. 그분을 시험하려고 하늘에서 오는 표징을 요구하였던 것이다. 예수님께서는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며 말씀하셨다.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가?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이 세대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. 그러고 나서 그들을 버려두신 채 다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셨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참 예수님, 탄식한다는 것은 한탄하며 한숨을 내쉰다는 것을 뜻합니다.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과 논쟁하시는 와중에 바리사이들은 표징을 요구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탄식하고 계십니다. 예수님 마음 안에 무언가 고통스럽고 근심이 있다는 것입니다. 한편으로 표징 좀 요구했다고 탄식하는 예수님이 뭔가 야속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을 품고 계신 것이 아니라 인내할 생각이 전혀 없는 이들에게 표징은 무의미하다는 것을 보여주시고자 한 것입니다. 인내라는 것은 아마 대부분 인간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. 내가 아닌 타자는 나와 다른 점이 많다는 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일 때 인내할 수 있습니다. 가족관계 안에서, 내 삶의 일터 안에서, 친구관계 안에서 인내하는 경우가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인내하지 않을 경우 그 관계성이 무너져 내려 나에게 더 많은 불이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예수님과 관련해서는 인내하려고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
나의 기도가 안 이루어 주었다고 해서, 예수님의 말씀 중에 어떤 부분이 납득되지 않는다고 해서 신앙의 신비적인 부분에서 말도 안 된다고 여기면서 아예 마음의 문을 닫아 걸어, 걸어버리는 경우가 바로 그렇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맹목적인 믿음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. 믿기가 어렵고 납득하기가 어려우면 나 혼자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께 털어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. 의심의 생각을 나 혼자만 가지고 있을 때 비로소 의심이 되는 것입니다. 이 의심을 예수님께 표현하고 믿음을 더해달라고 청할 때 비로소 인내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참된, 참된 인내를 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